안녕하세요. 슈퍼시지티비입니다. 오늘은 바로 바로 이렇게 있잖아요. 이거 핵 알려드리러 왔습니다. 자, 타워 오브 헬인데 다른 타워 오브 헬입니다. 그리고 안 죽어요. 자, 벽 타는 거 어야. 자, 일단 이걸 해주시고요. A 해주시고 C, T 해주시고 이렇게, 아, 이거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T, E 해주시고 이렇게 해, 해주시면 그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벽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예! 자, 끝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무적이야. 대박이야. 오! 그리고 이거 자물쇠 하면 안 돼요. 오! 어, 거의 다 왔다. 오! 점프맵 깰래요. 이렇게 가가지고, 오, 오, 어려워. 이렇게 가가지고, 오! 아! 어! 예! 어, 어, 어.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아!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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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에. 여기는 이렇게 가주시고요. 어, 점프가 안 돼. 됐다. 이렇게 됐어. 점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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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과연? 어? 거꾸로 됐다. 타워 오브 헬이다. 자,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주시면 이렇게 다시 옵니다. 떨어져! 어! 오! 대박. 이렇게 안 죽습니다. 이야, 또잇, 또잇. 아, 이거 뭐지? 어, 실패. 자, 자, 다시 올라가죠. 오! 아, 그리고 이 벽을 타지? 빨리. 영차, 영차. 이야, 간다! 호잇! 아! 호잇! 아! 호잇, 호잇, 호잇. 호잇! 아! 안 되네요. 영차, 영차. 와, 이건 왜 다 멈춰있지? 가자! 오! 오! 자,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내려가자! 오! 우와! 자, 잠시만요. 자, 다시 가죠. 고고! 제발! 아! 오! 거꾸로! 거꾸로. 되라. 이걸. 응? 이건 뭐지? 뭐야? 여러분! 왜 그렇게 가세요? 벽을 타면서 가죠. 여긴 뭐지? 자, 팬분인 것 같아요. 가자! 자, 팬분이신 거예요. 이쪽으로 가가지고 점프, 점프, 점프. 아, 오, 오! 레이저! 레이저다! 이야! 오! 거꾸로 왔다. 거꾸로 가면, 어, 아니시구나. 어, 어? 자, 설정. 자, 다시 왔습니다. 오케이. 어, 피그야! 어쩌자. 피그야, 뭐하니? 아, 미안해. 으르차차차차, 차차차차, 차차차차. 점프, 점프, 점프. 어, 응? 자, 올라가죠. 와, 다 멈췄어요, 여러분들. 자, 두 번만 올라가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으라차차차차.
점프. 오, 다 왔다. 너무 쉽다. 호잇. 내려가자. 이야, 내려간다. 오이. 우와! 타면서 내려와요, 여러분들. 대박. 어. 이렇게 저는 올라가겠습니다. 뱀부님, 안녕하세요. 뱀부님, 저예요. <laughs> 뱀부님도 벽을 탈 수 있네요. 빨리 올라가요. 오. 에, 에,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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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어, 내가 좋아하는 노랑이다. 안 돼! 끝까지 간다. 그리고 이렇게 가주시고, 가주시면 어, 거꾸로 했는데 이름도 그렇게 됐네요. 자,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달아주세요. 그리고 오늘 바로 실시간 할 수 있으니 오랜만에 실시간 할 수도 있어요. 그럼 안녕!